안녕하세요. 오늘 화이트보드 제1회 스케이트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씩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임스입니다.
자, 제임스 씨 만나봤고 인사해주세요.
전 미카엘이고요.
미카엘이요.
네, 저는 이제 보드 보면 아시겠지만 탄지 한 달, 뭐 grind도 못하고 뭐 그렇게 흔적 없죠?
이분은 되게 오래 타셨는데?
네, 이분은 지금 deck 모형부터가 그냥 최소 경력 2년이라 볼 수 있죠.
네, 저 100년 탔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가위바위보로 선공권을 정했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이태평 씨가, 제임스 씨가 성공을 하고,
성공, 성공.
제임스고요. 네.
제가 규칙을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기술을 하시면 후공이 따라 해야 되고, 만약에 선공이 기술을 실패했다 그럼 후공한테 공격권이 넘어가요. 그 다음에 선공이 한 기술을 후공이 실패했을 때 알파벳이 하나씩 붙어요. S, K, A, T, E. 그래서 스케이트가 완성이 되면 지는 거고요. 마지막 E는 후공이 만약에 수비를 실패했을 때 두 번 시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요. 두 번 연속 실패하면 게임에서 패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공 제임스 씨로 공격해주세요.
저는 처음부터 kickflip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공 미카엘 씨.
네.
네, 미카엘.
아, S예요, S. 제임스 씨 다음 공격 준비해주세요.
두 번째 공격은
아, 씨발.
제 자신 있는 shove it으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 공격은 제가 정말 자신 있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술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술인 half cab 할게요.
어우, 성공.
Frontside 180 갈게요.
자, frontside 180. 아, 실패했습니다.
실패했으니까 저는 높게 할게요.
자, 미카엘 씨의 공격권이 넘어가고,
Pop shove-it 갈게요.
Pop shove-it. 필살기예요. 자, 성공.
나와 있어요. 할 게 있어요. 많아. Fakie backside shove-it.
Fakie backside shove-it.
뭐예요?
이거는 한 번 더 해요.
한 번 더요?
한 번 더 해보세요.
저거 딱지예요, 이거?
애매해요, 애매.
Fakie kickflip 가겠습니다.
좋아한다 하고 다 하는 것도 다 하는 것도. 연습해요?
자, SK. 다음 공격은 제임스 씨 다음 공격은 뭐예요?
다음 공격이라고 말씀을 드리자면 <laughs> 뭐가 있을까? Fakie shove it 할게요.
할 거 없어서 존나 고생하는 현장인데요. 아니 뭐 이거는 뭐 터뜨리고 해야죠.
다음 기술은 fakie ollie 하겠습니다.
자, fakie ollie.
Fakie ollie 할게요. 아, 이러면 내가 불리한데?
좋습니다.
이건 뭐 왜 하는 거죠 이거?
오! 자, SKA.
아, 제 의욕이 없어요, 시벌.
저는 제 지금 카운트는 자, 다음 기술은 <laughs>
뭐 하는 거죠? 자, SK면 많이 봐줬죠?
미카엘 씨 SKA로 물렸습니다.
뭐 없나? 생각이네.
오! 벼랑 끝에서 big spin 성공하죠.
뭐 이제부터 이기면 되는 거잖아. 스케이트 이상한데요, 지금? 뭐 하는 거죠, 갑자기? 뭐? 갑자기 삑삑.
못하니까 그냥.
아, 넘기고. 자,
아, 오케이, 나 하나 있다.
이장님 제일 좋아하는
이거는 기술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미카엘 씨.
스위치 알리요, 스위치 알리. 스위치 알리였어요.
오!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제임스, 너 믿어.
자, SK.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죠?
자, SK고. 다음 기술은 뭐예요, 미카엘 씨?
다음 기술은
이제 없어, 형도.
둘이 외국인이라 서로 나이 모르는 거 아니었어요?
아, 그러니까 브라더 약간 그 리스펙의 표시예요.
아,
아니 뭐 할 거 저 많아요. 근데 이동씨 지금 착각하고 있는데 저 아직 fakie 관련된 거 하나도 안 했거든요. 나 fakie pop shove-it.
Fakie pop shove-it. 자, SKA예요, SKA.
자, fakie 360.
아, 그거 아니, 못해요.
자, 공격권 넘어갔어요. 다시 제임스 씨 턴이에요.
자, 됐어요.
백사이드인가요?
아!
자, SKAT.
니 뭐야?
어? 니 뭐야?
나 SK.
이분 제임스 씨는 SKA.
A, A, 두 개만 이기면 되는 거잖아? 뭐 할까?
Tre flip 시도.
설마 fakie 360 하면 되는 거잖아.
아, 그렇겠다.
아, 저는 이거 해요. 5번 안에.
이거 스케이트 게임 하다가 하겠는데?
한다.
하지 마. 이렇게.
저 하나 할게요. 진짜 제일 좋아하는 기술, 제가. 제가 맨날 하는 기술 있어요. 맨날 하는 기술.
알리! 아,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자, 근데 여기서 알리 성공하시면 돼요.
아, 먼저 할걸.
매뉴얼도 인정해 드릴게요. 매뉴얼로. 3초 매뉴얼로.
아, 심판의 재량. 매뉴얼 대결.
매뉴얼은 여기 이 카메라의 시계 기준 3초, 아, 4초 할게요. 4초.
네.
자, 지금 제임스 씨 턴이고.
제임스 먼저 해서 매뉴얼 하면 되죠? 갈게요.
비트코인.
딱 4초예요. 딱 4초. 3.8? 그래서 거의 4초예요. 진짜 딱 4초.
뭐, 제가 이긴 거예요, 그러면?
아, 이겼어요. 네, 가시세요. 아, 이렇게?
야, 재밌는 거 하네?
이렇게? 저 남쪽 있어요.
자, 화이트보드 배 제1회 스케이트 게임 승자는 제임스 씨! 소감 한번 말해주세요. 소감 한번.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하고요.
Kickflip에서 처발렸죠?
기분이 제가 이겼어요. 앞으로 더 열심히 타는 스케이터 제임스 되겠습니다.
그래도 패자 미카엘 씨도 거의 끝에까지 밀어붙이셨어요.
아, 네.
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아, 제가 졌어요? 아, 제가 봐준 건데.
네.
아, 너무 취했고요. 죄송하고요. <laughs> 네, 열심히 타야죠. 네. 어디 가서 올리지 마세요. <laughs>
자, 화이트보드 배 스케이트 게임은 계속되고요. 다음에는 2회로 더 재밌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